자, 첫 번째 경기 이제 시타르트 대 아약스. 자, 일단 시타르트 같은 경우에는
케이비아이 구십육만 이천칠백사십삼 님 별풍선 이백오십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케이비아이님 이제 이백오십 개 후원으로 이제 일주일 패키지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아, 네, 일단 바로 오늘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하고, 어, 그리고 방송이 끝난 다음에 기간이랑 사항도 이제 한 번 더 이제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이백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. 케이비아이님. 그리고 오늘 조합이랑 추천표는 이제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도 한번 확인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네. 자, 일단 이제 시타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지금 수비수 두 명이 결장 중이에요. 그리고 이제 아약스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한 명, 그리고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우선 이제 시타르트 같은 경우에는 리그 삼 연패를 좀 거두다가 이제 직전 경기 헤이렌베인 상대로 간신히 무승부를 좀 거두며 연패 행진은 좀 끊었습니다. 네. 자, 다만 뭐 이제 연패 행진을 좀 끄는 그런 시타르트긴 하지만 그래도 전, 전반기에 비해 후반기 행보가 많이 안 좋고, 그리고 현재는 좀 공수 밸런스도 어느 정도 좀 무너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네. 자, 그만큼 확실히 좀 후반기에서, 후반기에 그렇죠, 시타르트는, 어, 굉장히 좀 많이 좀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. 이렇게도 좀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아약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갈라타사라이와 이제 페예노르트 상대로 이기며 연승을 좀 거두고 있습니다. 네, 자, 그러면서 이제 호벤과 이제 일 위 경쟁을 좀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어요. 네. 저, 그러니까 일단 뭐 계속해서 지금 뭐 아약스가 이기게 되면은 자력으로 이제 일 위도 좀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약스 입장에서는 지금 리그 승리가 좀 더더욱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저, 그리고 이제 바로 뭐 어제 경기에서 이제 호벤이 이제 빌럼 상대로 그것도 홈에서 좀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, 어, 좀 많이 지금 주춤하고 있는데, 어, 지금 이제 아약스가 뭐 호벤보다 좀 두 경기 좀 덜 치른 상태에서 한 승점 사 점 차밖에 안 나다 보니까 이제 아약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좀 이기기만 하면은 자력으로 지금 뭐 리그 우승까지도 좀 충분히 좀 노려볼 만한 좀 상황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네, 이렇게 좀 양 팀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해드려봤네요. 자, 일단 최근 뭐 매경기 멀티 실점 이상을 기록 중일 정도로 수비가 좀 많이 안 좋은 그런 좀 시타르트이기 때문에, 어, 이런 지금 시타르트가 아약스의 공세를 좀 막기는 다소 좀 버거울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아약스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지금 공수 밸런스가 잘 잡히면서 경기 운영 능력 또한, 어, 좀 최근에 좀 좋기 때문에, 어, 이런 점을 좀 바탕으로 이제 원정이라 해도 아약스가 경기를 더 유리하게 좀 풀어갈 것으로 봅니다. 네.
그렇죠. 아무래도 일단 지금 현재 뭐 흐름, 뭐 경기력, 그리고 뭐 공수 밸런스, 그리고 이제 뭐 운영 능력 등 전부 지금 뭐 아약스가 좀 더 이제 우세하다 보니까 어 이런 면을 좀 봤을 때는 확실히 아약스가 더 유리하게 좀 풀어갈 수 있고, 그리고 뭐 동기부여 면에서도 어느 정도 더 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요소들을 다 고려하면은 그래도 이번 경기는 아약스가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 어 확실히 좀 이제 어 일 위 진입을 굉장히 더 좀 가까이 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예상을 해봅니다. 네. 그렇죠. 자, 그래서 요거는 네, 크게 좀 코멘트를 좀 칠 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분석 결과 봤을 때는 네, 아약스 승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하고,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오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약스 승의 이 점 오 좀 오바로 이제 가져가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알크마르 대 이제 즈볼레 경기. 자, 알크마르 같은 경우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즈볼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. 저희가 이제 충분히 지금 풀 라인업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즈볼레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뭐 알크마르 같은 경우에는 직전 컵 경기에서 이제 삼 부 리그 팀인 퀵보이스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거뒀었지만 어, 그 경기에서 주전들을 대거 기용하면서 주전들 관리를 잘 하지는 못했습니다. 네. 자, 물론 이제 직전 뭐 컵 경기가 팔 강전이다 보니 어, 이제 알크마르 입장에서는 힘을 뺄 이유는 없었지만, 그래도 지금 삼, 사 일 간격으로 여덟 경기 연속 경기를 좀 치르다 보니까 알크마르의 좀 피로 누적이 어느 정도 좀 클 수 있다고 봐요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그런 이제 어, 유로파리그 좀 일정까지 좀 고려를 했을 때는 어, 좀 직전 경기에서 좀 주전들을 좀 관리를 해줘야 뭐 어느 정도 좀 길게 좀 볼 수가 있었을 텐데, 어, 직전 경기에서도 이제 거의 좀 풀 라인업 좀 기용하면서 어, 주전들을 좀 혹사시켰다 보니까 약간 요런 문제는 좀 알크마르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고민이 될 수도 있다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최근 좀 경기력이 물오른 즈볼레를 그런 상대해야 하는 알크마르다 보니까 이번 경기가 좀 생각보다는 좀 힘든 경기가 좀 될 수 있다고 봐요. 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최근 좀 즈볼레의 좀 템포가 전반적으로 좀 빠르면서 그리고 공격 전개 또한 좋다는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알크마르가 뭐 제 아무리 홈이라 해도 그런 좀 즈볼레의 공격에 대처하기는 다소 좀 버거울 수도 있다고 봅니다. 네. 저 아무래도 지금 체력적인 이슈나 좀 피로 누적이 좀 클 수 있는 상태에서 이제 활동량이 좋은 그런 좀 즈볼레를 좀 상대하기에는 다소 좀 벅찰 수 있는 그런 좀 알크마르다 보니까 약간 요런 점은 좀 어느 정도 염두를 해둬야 하고, 그리고 추가로 지금 뭐 에너지 레벨에서도 이제 알크마르가 이제 밀릴 수 있는 경기라고 좀 보여집니다.
자, 뭐 그러다 보니까 어, 지금 현재 뭐 즈볼레가 솔직히 뭐 좋은 결과를 내도 크게 이상할 게 없는 경기다 보니까 어, 이런 요소들을 좀 고려했을 때 지금 일 점 삼 대 그리고 알크마르 정배 사이드를 좀 보기는 전혀 좀 메리트가 없다 보니까 어, 차라리 즈볼레 이프렌승으로 좀 접근을 한 게 좀 더 그래도 메리트 있는 선택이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렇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뭐 즈볼레가 뭐 충분히 좀 비비거나 그 이상의 좀 결과를 좀 만들어도 이상할 게 없는 경기다 보니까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즈볼레 이프렌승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네, 즈볼레 이프렌승 보는 경기 내지 어느 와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즈볼레 이프렌승에 이 점 이 점 오바로 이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라이프치히 대 이제 장크트파울리. 자, 일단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결장. 그리고 장크트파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전 포워드 한 명, 그리고 수비수 두 명이 결장 중입니다. 그래서 비교적 좀 전력 누수가 큰 그 좀 장크트 파울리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우선 이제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세 경기 기준 이제 이 무 일 패로 흐름이 좀 좋지는 못하고, 그리고 직전 경기 우니온 베를린 상대로는 원정에서 이렇다 할 득점 기회를 만들지 못하며 저조한 경기력을 좀 보였습니다. 네. 자, 물론 이제 원정 경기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좀 생각 이상으로 이제 기대 이하의 모습을 좀 보였던 그런 직전 경기의 좀 라이프치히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장크트파울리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세 경기 기준 이제 이 승 일 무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서 이제 좀 상승을 좀 타고 있는 그건 좀 장크트 파울리라고도 좀 볼 수가 있네요. 네. 자, 아무튼 이런 걸 봤을 때는 뭐 흐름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지금 장크트 파울리가 더 나은 상태다라고도 이제 말씀드려봅니다. 자, 일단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뭐 경기 양상 좀 봤을 때, 그리고 좀 최근 뭐 라이프치히나 뭐 장크트 파울리 모두 템포가 지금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 다소 좀 느린 템포로 경기가 진행될 수 있다고 봐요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경기 흐름은 그래도 대체로 뭐 라이프치히가 이제 공격을 좀 주도하고, 그리고 이제 장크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수비적으로 좀 플레이하다가 이제 좀 기존에 좀 보였던 좀 롱볼을 통한 좀 역습 위주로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봅니다. 그렇죠?
그다음에 뭐 템포 자체는 뭐 그리 좀 빠르진 않게 흘러갈 것으로 보고, 그래도 뭐 라이프치히가 홈에서는 뭐 장크트파울리 상대로는 좀 더 뭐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한 요소가 있지 않을까 좀 싶어서 어 결과적으로는 뭐 이제 장크트파울리가 이제 좀 더 뭐 이제 경기 운영을 하면서 더 유리하게 좀 풀어갈 것 같다, 이렇게 한번 좀 예상을 해봐요. 네. 자, 물론 이제 아까도 뭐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흐름은 당연 뭐 장크트파울리가 더 좋긴 하지만 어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 장크트파울리의 전력 누수가 큰 거는 타격이 좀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지금 라이프치히가 원정과 달리 홈에서의 성적은 지금 많이 좋기 때문에 어 이런 약간 홈 라이프치히에 대한 그런 좀 기대감이 더 좀 클 수는 있다고 봅니다. 네. 아무래도 일단 뭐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공식 경기 기준 이제 홈에서 삼 연승을 좀 거뒀었고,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 좀 홈 경기에서는 뭐 레버쿠젠 상대로 좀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 기대 이상의 좀 결과를 좀 만들기도 했습니다. 네, 그렇죠. 자, 게다가 이제 뭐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일찍이 챔스를 좀 탈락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좀 다음 일정에 대한 거 좀 고려보다는 온전히 좀 리그에 좀 집중할, 집중할 수 있는 그 좀 환경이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도 뭐 충분히 좀 라이프치히 입장에서는 어, 그러니까 이제 좀 리그에서의 그런 라이프치히 입장에서는 좀 메리트가 있다고도 좀 볼 수가 있네요. 네. 자, 그래서 약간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 그래도 뭐 라이프치히가 이 경기에서는 이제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 어느 정도 좀 흐름 전환에 좀 성공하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저 아무래도 이제 원정과 달리 좀 홈에서의 좀 라이프치히의 좀 경기력은 그래도 여전히 좀 좋은 편이고, 그리고 양 팀의 그런 좀 전력차 및 장크트파울리의 좀 큰 전력 누수까지 고려를 하면은 어, 요거는 그래도 라이프치히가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승패 보면은 라이프치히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네, 라이프치히 승 쪽 보는 경기. 안 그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네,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랍치 승의 이 점 오 기준 언더로 가져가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발렌시아 대 레가네스 경기. 자, 일단 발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결장. 자, 그리고 이제 레가네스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우선 이제 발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세 경기 기준 이제 일 승 이 패를 좀 기록 중이고, 그 이 패는 전부 바르셀로나 상대로 대패한 경기들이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뭐 이 주 전쯤에는 뭐 바르셀로나 홈에서 칠 대 일 대패를 좀 당했고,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원정 바르셀로나 상대로 오 대 영 좀 대패를 좀 당했습니다. 네. 자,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좀 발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올라오려고 할 때마다 지금 바르셀로나가 이제 찬물을 좀 끼얹는 좀 상황이라고 좀 볼 정도로 그만큼 확실히 좀, 어, 바르셀로나 상대로는 매우 좀 약한 면모를 좀 보였고, 그리고 그런 바르셀로나를 좀 연달아 좀 만났다 보니까 흐름을 지금 이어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원정팀 레가네스 같은 경우에는 긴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다가 어, 최근 좀 라요에 이어 그리고 주전들 좀 다수가 빠질 레알 상대로 연달아 좀 패배를 하면서 하락세를 좀 타고 있, 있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이제 좀 흐름이 좀 좋았다가 다시 좀 연패로 인해 어 이제 좀 다소 주춤하고 있는 좀 최근에 좀 레가네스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일단 뭐 요 경기도 뭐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, 자, 일단 뭐 두 팀 다 대체로 좀 템포가 좀 느리면서 자기 진영에서부터 네, 좀 천천히 좀 빌드업하며 안정적인 플레이를 좀 줄곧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렇죠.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이번 경기, 이제 경기 템포도 좀 다소 좀 느리게 흘러갈 것으로 봐요. 그렇죠. 그러니까 약간 좀 뭐 지공 양상으로 좀 흘러가면서 지루한 공방전으로 이제 이어질 수 있는 좀 경기다라고도 한번 좀 예상을 해봅니다. 그렇죠. 자, 뭐 그래도 지금 근래 코르베란 감독이 새로 부임하면서 이전보다는 경기력이 나아진 발렌시아고, 그리고 바르셀로나 상대로 대패를 당한 경기들을 제외하면은 이제 대체로 좋은 결과들을 잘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뭐 레가네스보다는 홈 발렌시아에 대한 기대치가 더, 더 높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자, 다만 근데 뭐 여전히 좀 발렌시아가 좀 공격적인 부분은 좀 좋지가 못해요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직접 뭐 이제 레가네스와의 좀 맞대결처럼 뭐 공격에서 좀 힘을 못 쓰며 이제 좀 약간 좀 삽질을 할 경우도 배제는 못하기 때문에 뭐 이런 점까지 좀 고려를 했을 때는 요 경기는 뭐 발렌시아 승을 가져가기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좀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렇죠. 그렇다고 이제 뭐 발렌시아 좀 승무 사이드를 좀 보긴 하지만 그래도 뭐 발렌시아가 좀 이긴다고 하면은 솔직히 뭐 대승보다는 일 점 사 정도의 좀 승을 더 예상하기 때문에 이거는 햄무로 한번 가져가거나, 안 그러면 이거는 뭐 이제 발렌시아가 좀 공격에서 삽질을 해서 이제 무승부로 좀 끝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이거는 햄무할 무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네, 그래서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가져가는 경기. 안 그러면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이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확실히 좀 양팀의 좀 플레이 특성을 좀 고려했을 때는 어 솔직히 뭐 다득점보다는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 경기이기 때문에 이건 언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비야 대 이제 바르셀로나 경기. 자, 일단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지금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큰 결장자는 없어요. 그렇죠? 그러니까 확실히 좀 더 이제 어, 세비야에 비해서는 이제 어, 좀 정상적인 라인업으로 좀 나, 어, 나올 수 있는 그렇죠 바르셀로나다, 이렇게도 말씀을 드려봅니다.
자, 우선 이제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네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고 있지만 어, 그 중에서 세 경기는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 생각보다는 많이 이기지를 못하고 있어요. 네. 자, 뭐 그러다 보니까 일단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고 있긴 하지만 좀처럼 승리를 좀 거두지 못해 확 치고 오지, 어, 지금 확 좀 치고 올라오지를 좀 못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중위권에 좀 머물고 있는 그 좀 세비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그렇죠. 아무래도 일단은 뭐 무패행진도 뭐 좋긴 하지만 그것도 좀 순위를 좀 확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좀 승리가 필요한데, 어, 그런 좀 승과는 지금 잘 연이 없는 현재 좀 세비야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직전 컵 경기에서 뭐 발렌시아 상대로 오 대 영 좀 대승을 좀 거뒀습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뭐 페란 토레스의 그런 해트트릭에 좀 힘입어 무난히 좀 대승을 좀 거둔 그건 좀 바르셀로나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추가로 이제 직전 컵 경기에서는 레반도프스키를 이제 휴식을 좀 주면서 관리도 좀 해줬습니다. 네. 그렇죠. 자, 그러면서 확실히 좀 이제 직전 좀 컵 경기에서 좀 대승을 좀 거두며 이제 다시 좀 이제 확 좀 득점력을 살린 그런 좀 바르셀로나라고 볼 수가 있네요. 자, 일단 뭐 최근 좀 세비야가 공격적인 플레이를 주로 보이긴 하지만 역습 전개를 좀 제외하고는 대체로 지금 공격 전개가 좋지는 못합니다. 네. 그리고 특히 지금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골 결정력이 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득점력도 다소 저조한 편이에요. 네. 그렇죠? 자, 확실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 뭐 이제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세비야가 바르셀로나 상대로 많이 좀 밀릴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이제 양 팀의 좀 중원에서도 좀 차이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이제 세비야가 좀 중원 싸움에서도 밀릴 수 있다 보니 약간 이런 요소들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바르셀로나의 그런 좀 페이스에 좀 말려들어 좀 세비야가 좀 계속해서 좀 끌려다니는 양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확실히 좀 원정이라 해도 뭐 충분히 좀 바르셀로나가 유리하게 좀 풀어가, 풀어갈 만한 매치업이다, 이렇게도 좀 전해드려 봅니다. 자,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현재 뭐 상대 전적 좀 봤을 때도 바르셀로나가 육 연승 중으로 극강의 면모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성적인 부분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요 경기는 그래도 바르셀로나가 좋은 결과를 좀 만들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렇죠. 자, 게다가 이제 뭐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챔스 십육 강 직행을 좀 확정 지었기 때문에, 어, 녹아웃 플레이오프 경기를 이제 좀 준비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분간은 온전히 지금 리그에만 좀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다 보니까, 어, 요런 약간, 어, 일정적인 부분까지 고려를 하면은 그리고 요거는 뭐 바르셀로나 사이드로 보는 게 더 맞지 않나 싶어서 이걸 바르셀로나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네, 승패 본다고 하면은 바르셀로나 승 보는 경기. 자, 삼 점 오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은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좀 아무래도 이제 바르셀로나보다는 좀 세비야의 그런 좀 저조한 그런 좀 득점력을 좀 고려했을 때는, 어, 요거는 어느 반을 본다고 하면은 삼 점 오는 좀 높지 않나 싶어서 삼 점 오 기준 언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. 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오세르 대 툴루즈 경기. 자, 일단 오세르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좀 비교했을 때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툴루즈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한 명, 그리고 좀 수비수 한 명, 그리고 키퍼 한 명이 좀 결장 중이에요. 자, 그러니까 확실히 좀 비교적 지금 전력 누수가 큰 그건 좀 툴루즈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선 이제 오세르 같은 경우에는 컵 경기 포함 현재 뭐 아홉 경기 연속 승이 없는 상태고, 그리고 툴루즈 역시 네 경기 연속 좀 승이 없는 상태로 이제 좀 부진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저 그러니까 지금 양팀 다 흐름이 좀 좋지 못해 이제 하락세를 좀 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어, 그런 좀 상태에서 이제 맞붙는다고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일단은 뭐 두 달 전 맞대결에서는 툴루즈가 홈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좋은 경기력을 좀 보였지만, 어, 그때와 달리 이제 현재 좀 툴루즈의 경기력은 그리 좋지는 못하고, 그리고 특히 이제 이전에 비해 골 결정력이 많이 좀 떨어지면서 저조한 그런 득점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확실히 좀 최근 좀 툴루즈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공격이 좀 침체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어, 공격이 좀 점차 좀 살아나지 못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이로 인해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좀 부진한 좀 성적을 좀 거두고 있죠. 자, 뭐 그러다 보니까 뭐 현재 툴루즈의 그런 공격을 좀 고려했을 때 기대치가 좀 다소 떨어질 수 있고, 그리고 오세르가 원정과 달리 홈에서의 좀 수비는 나름 좀 견고하기 때문에 어, 이런 점을 고려하면은 생각보다 툴루즈가 오세르의 수비를 공략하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. 네. 자, 그러니까 이 경기는 뭐 이제 좀 툴루즈가 좀 생각보다는 많이 좀, 어, 어려운 좀 경기가 좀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런 점과 좀 더불어 이제 홈에서 뭐 오세르 같은 경우에는 리그 기준 일곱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는 중으로 여전히 이제 홈에서는 경쟁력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오세르와 달리 툴루즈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컵 경기를 치르고 나서 삼 일 만에 바로 또 경기를 뛰어야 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지금 열세일 수 있습니다. 네. 저 그리고 이런 약간 좀 체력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뭐 오세르에 비해 이제 전력 누수도 크기 때문에 어, 현재 지금 온전한 좀 라인업을 좀 구축하기는 좀 많이 어려운 것도 툴루즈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아무튼 약간 이런 점들을 좀 다 고려했을 때 요 경기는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 어, 오세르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자, 아무튼 네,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요 경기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저는 오세르 프렌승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오세르 프렌승 보는 경기. 안 그럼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세르 프렌승의 이 점 오 언더로 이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스트라스부르 대 몽펠리에 경기.
자, 일단 스트라스부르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한 명 결장. 그리고 이제 몽펠리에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우선 이제 스트라스부르 같은 경우에는 긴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다가 이제 최근 렌 상대로 지고, 그리고 직전 컵 경기에서는 앙제 상대로 홈에서 삼 대 일 패배를 당하며 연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좋았던 흐름이 이제 안 좋게 좀 전환되면서 이제 하락세를 좀 타고 있는 그런 현재 좀 스트라스부르라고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몽펠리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연승을 이어가다가 이제 직전 경기 랑스 상대로 홈에서 좀 패배를 하면서 연승이 끊겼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이로 인해 강등권 탈출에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이제 놓치고도 말았죠. 네. 그렇죠. 그러면서 일단 뭐 몽펠리에도 이제 근래 뭐 모나코와 좀 툴루즈를 좀 연달아 잡으며 이제 반등 하나 했지만 어 곧바로 이제 랑스한테 좀 패배를 하면서 이제 흐름이 좀 끊긴 어 그런 상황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네요. 자, 일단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경기 양상 좀 봤을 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좀 템포 빠르면서 공격적인 양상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렇죠. 자, 그리고 이제 양 팀 다 지금 뭐 공격 전개가 좀 대체로 좋고, 그리고 이제 수비 밸런스는 안 좋다는 점을 좀 고려했을 때 그러면은 양 팀 다 어느 정도 좀 실점 위험이 클 수 있는 경기가 좀 될 수 있다고 봐요. 그렇죠. 그러면 뭐 반대로 말하면은 이제 두 팀 다 이제 공격에서 좀 두각을 좀 나타낼 만한 경기다, 이렇게도 좀 보여집니다. 네. 그죠. 그리고 이제 뭐 두 팀 다 확실히 좀 득점계를 좀 잘 살린다고 하면은 뭐 어느 정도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좀 흘러갈 만한 좀 경기지 않나 좀 예상이 드네요. 자, 일단 뭐 스트라스부르가 현재 좀 흐름이 좋지 못하고, 그리고 주중에 뭐 컵 경기도 좀 뛰었기 때문에 이제 몽펠리에 비해서는 체력적으로 좀 열세일 수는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한 뭐 상대 전적 좀 봤을 때도 이제 최근 세 경기 연속 이제 무승부를 좀 거뒀을 만큼 이제 몽펠리아와는 좀처럼 좀 승부가 나지 않았어요. 네. 그러니까 확실히 상대 전적에서도 뭐 스트라스부르가 뭐 크게 좀 우세할 만한 좀 요소는 지금 뭐 없다라고도 말씀드려봅니다. 네. 자, 다만 근데 그럼에도 좀 불구하고 일단 뭐 원정에서 이제 몽펠리에가 최근 뭐 툴루즈 상대로 이긴 경기를 좀 제외하면은 죄다 졌을 정도로 여전히 좀 원정에서의 좀 성적이나 경기력은 좀 많이 안 좋은 편이에요. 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몽펠리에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실점을 하면은 어, 수비 집중력이 급격히 좀 떨어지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몽펠리에 사이드를 좀 보기는 리스크가 많이 좀 클 수 있어 보입니다. 그쵸? 게다가 이제 뭐 몽펠리, 어, 몽펠리아와 달리 지금 이제 스트라스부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비교적 좀 더 이제 수비에서의 안정감이 더 있는 편이고, 그리고 스트라스부르가 특히 지금 홈에서 공격력이 대체로 좋다는 점까지 좀 고려를 하면은 어, 이번 경기 좀 몽펠리에가 수비에서 더, 어, 좀 고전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. 그쵸? 자, 그래서 약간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 그래도 여기는 뭐 승패를 좀 본다고 하면은 스트라스부르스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뭐, 네, 스트라스부르가 그래도 이제 안 좋은 흐름을 이제 좀 깨 어느 정도 흐름 전환에 좀 성공하는 경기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, 승패를 보면은 저는 스트라스부르 승 쪽 보는 경기, 안 그러면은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네. 그래서 스트라스부르 승에 이 점 오오 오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그 외 경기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챔피언십 경기 브리스톨 시티 대 이제 스완지 시티. 네, 요거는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브리스톨 시티 승 쪽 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 스완지 시티가 지금 계속해서 좀 연패를 좀 거두면서 이제 극심한 좀 부진에 좀 시달리고 있고, 그리고 브리스톨이 이제 홈이라는 점까지 좀 고려를 했을 때, 어, 또 배당까지 좀 고려를 하면은 뭐 브리스톨 시티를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서 브리스톨 시티 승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고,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알라베스 대 이제 헤타페 경기. 네, 요 경기는 저는 본다고 하면 헤타페 프렌스, 아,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이거는 무승부 도전 경기. 그리고 언오바는 뭐 배당이 좀 너무 낮긴 하지만 그래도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헤타페 프렌승 무승부의 언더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리머스 대 리버풀. 네, 이제 컵 경기죠.
매너 구백이십구만 사천오백팔십이 님 별풍선 쉰 개 감사합니다.
에프에이컵 경기. 아이고, 아, 나나님 이제 오십 개 원 감사드립니다. 네, 일단 바로 오늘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잠시만요. 아, 네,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네, 확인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후원 감사드립니다. 나나님. 네. 자, 일단 이제 요 경기가 뭐 이제 에프에이컵 경기고, 그리고 이제 리버풀의 이제 앞으로 좀 일정을 좀 고려했을 때는 뭐 이번 경기 좀 로테이션 위주로 좀 돌릴 가능성이 좀 높긴 하지만, 뭐 그럼에도 좀 불구하고 현재 뭐 플리머스와는 체급차가 워낙 좀 크게 나기 때문에 어, 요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저는 요거는 그래도 리버풀 승에 마이너스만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만 가져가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제 뭐 로테 위주로 좀 돌릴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좀 고려해도 이거는 리버풀 사이드에 마이너스까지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해외 축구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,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이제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